하이브리드카를 처음 탈 때 차의 구조나 기능에 대한 호기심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겪었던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이브리드카는 내리막에서는 엔진이 작동을 멈추고 발전기가 돌아서 구동 배터리에 전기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그 전기로 차가 굴러가면서 엔진이 꺼지기 때문에 연비가 높아지는 구조이죠. 그런데 한 번은 산길을 갔다가 긴 내리막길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내리막을 브레이크 없이 회생제동 상태로 가면 전기가 많이 생산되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하였고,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가보니까 발전기가 잡아주는 힘이 내리막에서 가속되는 속도를 잡아주지를 못했습니다. 속도가 위험을 느낄 정도로 올라갔기 때문에 계속 브레이크를 밟아주어야 했습니다. 밟았다가 풀었다가를 반복하게 되니까 이거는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브레이크에 과부하가 걸리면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되지요. 원래 긴 내리막길 갈 때는 수동 모드, 즉 스포츠 모드로 전환해서 일 단에서 엔진 브레이크로 가는 것이 정석입니다. 내리막에서는 엔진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겠다 싶어서 수동 일 단으로 해서 엔진 브레이크를 걸고 내려갔는데, 그래도 알피엠이 거의 오천까지 올라가면서 엔진이 계속 과도한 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카라도 긴 내리막에서는 엔진 브레이크 상태에서 풋 브레이크를 같이 사용하는 것이 정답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이브리드카 시스템도 다양하니까 긴 내리막에서 중력 가속도를 잡아줄 만한 발전 시스템이 장착된다면 이런 고민이 필요 없겠지만 제가 타는 차는 그것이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속도로나 국도의 긴 내리막은 그냥 회생 제동 모드로 가도 전기 충전 잘 되고 속도만 컨트롤해주면 아무 문제 없이 운행되었습니다. 산에 있는 긴 내리막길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이브리드카에 관심이 있는 분이나 운전하시는 분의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연비 향상도 좋지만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행복한 자동차 생활이 되시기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